반갑습니다. 오늘은 의류 제조 과정에서 생산 계획 및 관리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의류 제조 공장에서 유능한 생산 계획 없이는 성공하기 힘든데요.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? 먼저 생산 계획이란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. 생산 계획은 의류를 제조하기 위해 자원을 효율적으로 조직하고 관리하는 프로세스입니다. 그 목적은 정해진 시간 안에 높은 품질의 제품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. 그럼 구체적인 활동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째로 의류 제조 공장에서 의류 생산의 목표를 설정하는 것으로 각 라인과 공정의 매일 또는 주별 생산 목표를 설정합니다. 이 생산 목표는 생산팀과 아이팀들 간의 협의를 통해 도출됩니다. 둘째는 공장 자원 배분으로 필요한 원자재와 인력을 미리 계획해 배정해 이를 통해 생산 과정에서의 낭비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. 셋째는 각 의류 스타일에 대한 생산 계획을 수립으로 생산 일정과 각 단계의 마감 기한을 수립하여 효과적인 일정 관리는 생산 흐름을 원활하게 합니다. 생산 계획이 세워지면 실제 실행 단계로 넘어갑니다. 넷째로 모니터링으로 생산 계획 및 통계 부서는 모든 부서가 계획대로 진행되고 있는지 지속적으로 확인합니다. 각 라인 및 공정의 생산 모니터링과 조정하고 생산 일정에서 지연이 발생하면 즉시 조치를 취해 수정합니다. 이를 통해 생산 과정에서의 문제를 신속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. 효과적인 의류 공장의 생산 계획 이점은 무엇일까요? 우선 비용 절감을 할 수 있습니다. 자원과 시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하여 생산 비용을 줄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체계적인 관리로 보다 높은 품질의 제품을 생산할 수 있습니다. 이로 인해 정해진 기한 내에 제품을 제공함으로써 고객의 신뢰를 쌓을 수 있습니다. 결론적으로 의류 제조업에서 생산 계획 및 관리 부서는 필수적입니다. 효과적인 생산 계획이 없다면 원활한 생산 공정은 기대하기 어렵겠죠. 여러분의 회사에 생산 계획 부서를 두고 있다면 표준 운영 절차 즉 에스오피를 체계화하는 것이 좋습니다. 오늘 저와 함께 생산 계획의 중요한 역할에 대해 알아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. 다음 영상에서는 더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.